오늘은 레시라무 레이드를 했는데요. 어, 다섯 번 만에 이로치가 나왔네요. 기본적으로 이로치가 나오면 거의 백 퍼센트 포획이기 때문에 파인 주고 대충 던져둡니다. 이번에 레시라무가 가끔 도망간 애도 있는데 난이도가 엄청 높지는 않고요. 음, 교체값은 다행히 별 세 개네요. 그래서 이로치를 잡았고, 이번에 레시라무는 크로스 플레임이라는 전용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, 이전 레시라무 훨씬 좋아졌습니다. 자, 레시라무는 불꽃 드래곤 타입으로 날씨 부스터는 맑음 강풍이고, 어, 일반 백 퍼센트 씨피는 이천삼백칠, 날씨 부스트 시 백 퍼센트 씨피는 이천팔백팔십사입니다. 아, 그리고 이, 이게 지금 전용기를 배우면서 마스터리그는 십팔 위 정도 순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꼭 고개체 레시라무를 잡는 게 필요하고요. 어, 마스터리그 전용, 전용으로 쓸 졸업 스킬은 용의숨결, 크로스플레임, 용성군 구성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안녕.